오늘은 예산의 종열 목장을 방문했습니다. 그 Hanjung SS 이스트 컬처를 1년 이상 지금 꾸준히 사용해주고 계신데요. 네, 처음에 어떻게 좀 사용하시게 됐나요?
처음에는 이제 여기 지자체에서 저기 지원 나오는 품목 있잖아요.
네. 아, 예.
그걸 쓰다가 이제 그거 얼마 안 나오니까 먹여보니까 이스트컬처 먹여보니까 뭐 똥도 그렇고 사료도 나오고 괜찮더라고요.
네네. 네. 예. 아, 예.
2kg 먹여보니까.
네네.
그래가지고 그 회사에 직접 얘기했더니 단가가 너무 비싸요.
예, 예.
10kg에 35,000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예, 어우, 비쌌네요. 네.
그렇게까지 해서는 못 쓰겠고, 그래서 알아보다 보니까 이제 한중 거 알아보게 됐는데 키로당 1,600원이니까 이렇게 단가상
예, 예. 예. 네네. 그렇죠. 지금 20kg 한 포에 32,000원씩 보내드리고 있죠.
그때는 25kg였죠.
그 처음에는 25kg였는데, 예, 맞습니다.
25kg에 4만 원이었으니까.
현재는 20kg에 32,000원. 한 번 주문하실 때 12포씩 이렇게 주문하고 계시죠.
그쵸. 12포씩.
네. 근데 이제 1년 이상 이렇게 꾸준히 사용하시게 된 이유는 어떤 점이 있을까요?
일단 뭐 사료 얘들이 흡수시키는 게 훨씬 나아요.
네. 아, 사료 섭취량, 섭취율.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변 나오는 게
예.
싸는 게 훨씬 덜 지게 싸죠.
덜 질다.
그렇죠.
네네.
사료를 흡수를 많이 시키니까 나오는 게 훨씬 이제 그 원래 사료 양에서 비례해서 나오잖아요.
네네. 아, 예, 예, 그렇죠.
그게 훨씬 적어져요.
그럼 똥양도 줄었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똥량도 훨씬 줄어요.
그걸 좀 정확하게 어떻게 좀 확인이 되셨나요? 사료 섭취율이 올라갔다는 거를.
암소를 똑같이 2kg씩 아침 저녁 4kg 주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수정을 하잖아요.
네. 밥을. 네. 네.
수정을 하는데 수정사가 맨날 오늘 똑같은 사람이 오거든요.
예, 예.
근데 아니, 암소 너무 살찌우기 치운다.
아, <laughs> 네.
그 전에 똑같은 양을 먹이는데. 그래가지고 사료양을 조금씩 조금씩 줄이다 보니까 지금 한 하루에 3kg? 하루에 1kg 정도 빠지는 거니까.
아, 그러면 4kg 주던 걸 3kg 줄였으면 1kg를 아끼고 계시네요.
그쵸.
절약을 하고 계시네요. 야,
그렇게 하니까 훨씬 이제 돋아 먹이는 거 빼고도 지금 한 암소만 한 50마리, 60마리 조금 넘으니까 그것만 따져도
예, 예. 네. 오, 하루에 들어가는 양이 한 3포, 4포 이렇게 줄고 있네요.
어마어마하게 줄죠. 그 전에는 3포, 3포, 지금은 3포, 2포.
예, 예.
그러니까 한 포 정도 줄어요.
아, 그렇게. 한 포 정도 아끼고 계신 거네요.
자, 하루에 한 포면은 한번 따져보면은 그것만 해도 한 달이면 30만 원 훌쩍 넘는 거니까 45만 원 정도 낼 거예요.
이제, 어우, 그러면 투입, 예, 어우, 상당하네요.
임신후 비준했을 때. 예. 그러니까 한 달 사료값 비용 빠지는 거 생각하면은 저게 먹이는 게 훨씬 좋고요.
네. 아, 투자 대비 가성비가 좋은 거네요.
예.
근데 그거에 비춰보니까 비육도 그럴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황소는, 거세우는 이거는 키우는 기간이 짧다 보니까 그거를 제가 뭐 근수 달아보고 뭐 이러진 않았는데, 확실히 근데 거세우도 저희는 나갈 때까지 한 마리당 10kg 먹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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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10kg.
네, 아침 저녁으로 두 포 주거든요.
예. 예.
5마리 기준에서 25kg, 50kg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30개월 꽉 채울 때까지 10kg 먹어요.
아, 그러면 나갔을 때 도체중이 좀 달라졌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예.
그거는 뭐 워낙에 황소는 이 증가폭이 있다 보니까.
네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예.
하루에 10kg씩 먹어가지고 쭉 나갈 때까지 먹으면은 원래 나갈 양보단 분명히 더 나올 거다.
네. 아, 그렇죠. 암소를 보니까 암소에서 네.
예. 뭐 다만 1kg라도 더 나오지 않을까.
아, <laughs> 예.
그리고 암수 기준에서 봤을 때 분명히 얘들도 살이 더 찔 게.
예. 뭐 그렇죠. 맞습니다. 또 그 외에 다른 좀 좋은 점이 있으셨나요?
이게 소화를 시키다 보니까 물론 퇴비에다 EM도 뿌려주고 교반 작업도 해주는데 퇴비량이 증가하죠.
네. 네. 아, 퇴비장이
그리고 퇴비장이 여유가 조금, 얘가 그 전 같으면은 지금 저 퇴비장에 똥이 남았을 건데 지금 하나도 없었거든요.
아, 아, 그 퇴비 분뇨 양이 줄어서 갖다 놓는 양이 적어졌다는 말씀이죠.
네. 그리고 퇴비도 썩기도 금방 썩더라고요.
아, 부숙도 잘 되고. 지금도 제가 와서 맡아보니까 냄새가 거의 안 나네요.
아, 여기가 통풍이 잘 돼가지고 <laughs> 겨울에는 좀 힘들어요.
바람이 부는데. 예. <laughs> 네. 그러면 지금 이스트컬처를 번식, 비육, 송아지도 다 먹이시는 거죠?
밤에게.
아, 송아지 쪽은 어떻습니까? 써보시니까.
송아지 쪽은 아무래도 이제 그걸 먹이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어릴 때부터 사료를 입붙이기, 사료를 먹기 시작하는 게 빠르고요.
네. 예. 네, 네.
그리고 설사하는 게 아무래도 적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지금 전구간 다 사용하고 계신데 1년 이상 쓰셨고 효과를 보셨고 앞으로도 계속 사용하실 생각이세요?
그렇죠. 계속 써야죠.
네. 다른 분들한테도 좀 추천하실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셔요?
네, 저는 솔직히 저 주변에서 얘기 몇 번 했는데, 네.
예, <laughs> 그러셨어요. 지금 이제 배합사료 플러스 볏짚 줘서 이제 키우고 계시죠?
그쵸.
예, 그러면 배합사료를 이게 발효시켜서, 그러니까 효모니까 발효시켜서 소화 이용률을 높이는 데는 아주 좋은 제품이다.
네, 괜찮아요.
예, 이렇게 인정을 하고 계신 거네요.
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한중에서 판매하는 가격은 다른 데랑 비교를 해보신 거잖아요. 가격 비교를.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거기 전화해보고, 그러니까 그 영업하시는 분이 그냥 가게에서 사서 쓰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laughs> 아, 다른 회사에? 예.
예, 쉽게 얘기하면은 거기 그냥 어중간하면은 키로당 한 2,000원 단가만 정도 맞춰주면은 그냥 쓰려고 했는데, 아니, 저도 좀 그래가지고
예. 예. 네네. 예.
알았다고 하고 이제 그때부터 인터넷 뒤져보기 시작한 거죠.
예.
그래서 블로그에서 봤어요.
아, 아, 그러셨군요.
예, 그 밴드 가입해서 보고 해가지고 처음에 제가 두 푼가 세 푼가 시켰을 거예요.
예. 예.
그래가지고 한번 먹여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끊으려고 했는데 블로그가 괜찮고 이제 그렇게 해서 한 4개월, 5개월 먹여보니까 확실히 똥이 진 게 별로 없어지고 뭐 애들 사료양도 살찌는 것도 저는 이제 눈에는 그게 안 띄잖아요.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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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근데 수정사가 손 집어넣으면 속상해지.
아, 수정사가 얘기를 해줘서.
예.
그리고 뭐 4kg 먹던 게 3kg 먹으면 1kg 줄여도 애들이 뭐 암소, 예, 하시는데, 아, 그것만 해도 상당하죠.
그쵸. 하루에 그러니까 한 포 정도 줄어요.
30포 가격이 빠진다는 거니까.
얘네 지금 60마리 기준에서 제일 많이 먹을 때가 하루에 8포였으니까.
60마리가.
예.
예. 그러면 키로당 1,600원씩 지금 이스트컬처를 투입하고 이제 사용하고 계신데, 그 가격을 투자해도, 예, 더, 예, 수익이 남는다.
저는 남아요. 예, 최소한 벌써 사료값에서 남으니까.
예. 아, 사료값을 아끼고 계시니까.
예.
그리고 소도 잘 크고 건강도 좀 좋아졌겠네요, 여기가. 예.
그쵸.
그 연변설사
연변설사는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요.
예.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송아지 태어나고 한 3일 정도 되면 설사 시작했는데 지금은 일주일까지는 설사를 안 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가지고 일주일 이후에는 송아지를 밤에 떼놓거든요.
예. 그러면은 지금 이제 어미가 먹어서 그 면역력 아니면 좋은 게 이제 송아지한테도 갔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사람도 엄마가 고기 좋아하고 기름진 거 좋아하면은 애도 막 설사하고 하잖아요.
예. <laughs> 아, 그렇죠.
젖먹이
예.
근데 얘들이 소화를 시켜서 지살로 만드니까 아무래도 우유 성분에 유지방이나 뭐 이런 게 좀 적겠죠.
예. 예. 그러면 이제 지금 번식은 60마리고 비육은 또 몇 마리 정도 하고 계셔요?
지금 얘들이 암소만 자꾸 나가지고 비육은 몇 마리 안 돼요. 한 40마리 조금 넘어.
<laughs> 암소만 자꾸 나요.
낫다며 암소가.
<laughs> 예, 그렇군요. 그러면 암소를 좀 산차를 많이 늘려서 이제 내보내시는가 봐요, 보통.
아니 제가 지금 내려와서 이제 직접적으로 시작한 지가 1년 조금 넘어가지고요.
네.
그전에 아버지가 하실 때는 무조건 이제 삼산하고 뺐는데 지금 암소 이제 선별해서 지금 많이 난 게 5산, 즉 요 칸이 지금 나갈 애들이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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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산. 예, 여기가요? 예.
여기가 지금 비용 나갈 애들하고 저쪽 두 번째 칸이 나갈 애들인데,
예, 예. 여기 이제 경산으로 비육시키시는 거고.
예.
예. 그러면,
요쪽 비육칸 요 두 번째 칸이 이제 암소 나갈 애들인데,
예. 예, 예.
뭐
아유, 좋네요. 예. 볏짚은 이제 무제한 공급하고 계시고. 예.
볏짚은 아침 저녁으로 주는데, 볏짚을 많이 먹어요.
예. 볏짚을 또 많이 먹어요.
그 어마어마하게 먹어요.
이스트컬처를 쓰고 나니까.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지금 이게 5뭉치가 암소만 주는 거거든요.
예. 예.
4일이면 5뭉치 먹어요.
아, 이 다섯 뭉치를 4일이면 다 치워요?
예.
<laughs> 상당히 많이 먹네요.
아니 그러니까 그때 저기 뭐야 이제 축산 그 대학교 거기서 이제 지원해 주는 걸로 왔었는데 오니까 이제 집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집량을 좀 늘리시죠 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여름이었으니까 이제 집도 이제 묵으면 썩잖아요.
아, 네. 예, 예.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네 뭉치만 났는데 3일이면 내 눈치 먹어 보이는데요, 하니까. 이상하다, 왜 없죠? 왜 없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럼 이제 그거는 바람직한 현상이죠, 어쨌든.
그쵸. 암소는 집 많이 먹어요.
예. 즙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소화가 되니까 먹는 거죠, 사실 또.
그래야,
예.
그쵸.
안 되면 못 먹는 건데. 그러면 3일이면 네 덩치를 먹는다고요?
3일에 네 덩치.
상당히, 예.
작년 집 기준. 올해 집은 좀 애들이 비도 많이 내리고 해가지고 좀 묶인 게 단단하게 묶였어요.
예. 예, 예. 예.
그 집 양이 좀 많아요, 한 뭉치에.
예. 아.
보니까 5개, 지금 5개 하니까
이건 바짝 말라 보이네요, 지금 이 볏짚은.
6일 정도? 일주일 하여튼 뭐 일주일 못 먹어요.
아, 그렇게 놔둬도.
예, 평균 4일, 좀 가을집은 5일, 지금 이제 겨울에 묶은 거는 4일, 뭐 그 정도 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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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먹고 또 수정도 잘 되고. 수정률은 뭐 한 번에 잘 됩니까? 이래.
아무래도 뭐 이래야 된다, 전부 다 이래야 된다, 뭐 거짓말이고.
100%는 아니고, 예. <laughs> 예. 몇 퍼센트로 하자면 몇 퍼센트?
수마다
10마리면은.
평균 이상은 될 것 같아요.
아, 평균 이상 다 이래 되고.
저희는 항상 같은 수정사가 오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아브리카까지.
그러면 공태 기간도 그 수정 기간, 공태 기간도 일정하고요. 딱딱 수정 잘 되고.
그렇죠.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스트컬처 이렇게 오랫동안 꾸준히 써주시고 또 효과를 보고 계셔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